잠깐 우리 성경 한 구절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8절 29절인데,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성찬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거룩한 예식입니다. 우리 교회는 매월 첫 주 되면은 성찬을 합니다. 성찬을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성찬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떡을 떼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기념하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우리가 절기에 대한 기념보다도 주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고 우리 마음에 간직한다 하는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할 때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단순히 돌아보는 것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죄를 품고 있다거나 또 용서하지 못할 마음을 품고 있다거나 또 상한 마음이나 억울함을 풀지 못한 그런 분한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속에 우리가 성찬을 행한다면 우리가 죄를 먹고 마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고 주님은 기념하라 하면서 뒤에 자기를 먼저 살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도 너희를 사랑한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렇게 예수님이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뒤에 보면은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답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하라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11절에 보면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뒤에 또 연이어서 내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 하면서 예수님은 친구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이 이 세상에는 최고 큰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내 사랑 안에 거하면 내가 너희 친구가 된다 그렇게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한 서너 달 동안 성찬 감찰도 성찬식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마음이 나태하거나 게으러졌다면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말씀 앞으로 굳건하게 서기를 여러분 앞에 권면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거룩함으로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너희들 마음속에, 저희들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하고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할까를 고민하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의 삶 속에서 온전히 주로 인해 감사하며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성찬을 받기 위해 나 자신을 살피며 지체를 돌아보며 함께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복된 한 주가 되도록 은혜를 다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